좋은 아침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칠 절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팔 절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구 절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자, 어, 바울은 골로새 성도들에게 어, 과거 땅에 속한 지체를 가지고 어, 죄악의 본능대로 행했던 그 삶에서 이제는 그 모든 것을 벗어버릴 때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벗어버려야 될 모습에 대해서 분함과 노여움을 이야기합니다. 분함이란 마음속에 있는 분노를 이야기한다고 하면, 노여움이란 외부로 표출되고 폭발한 분노를 이야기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악의와 어, 비방의 말, 말이 그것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악의란 타인에게 해를 끼치고자 하는 그 이제 음모, 계획들을 이야기한다고 하면, 비방하는 말이란 어, 타인을 거슬러서 중상모략하고 하나님을 거슬러서 신성모독하는 말들을 이야기합니다. 또 부끄러운 말과 거짓말들이 있습니다. 여기 부끄러운 말이란 음담패설, 저질스러운 욕설들을 이야기하고요. 또 각종 거짓말들, 어, 이런 것들 이제 어, 정말 위에 어, 속한 지체, 이제 그리스도의 관심사대로 사는 사람은 꼭 버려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여기서 나열되어진 어, 이 이제 그 표현들을 보면 어, 이것이 어, 여섯 가지가 다 어, 말과 마음에 관련된 죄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세상은요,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의 죄에 대해서 민감하다고 하면 성경은 마음과 말의 죄에 대해서 더욱 민감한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왜냐고 하면 먼저 마음에 가득한 것이 다음으로 입을 통하여서 말을 통하여서 나오고, 그렇게 말로 나온 것이 결국은 행동으로 옮겨지기 때문에 근원을 찾자면 마음과 말이 우선이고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 그러므로 새 사람은요, 먼저 이 악행의 뿌리가 되는 마음, 또 말에서부터 옛사람의 모습들, 어, 겉사람의 모습들 벗어버려야 합니다.
자, 십 절입니다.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십일 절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헬라, 할레파나 무할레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자, 이제 우리는 어, 새 사람을 입었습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어, 살 수 있는 그리스도 안에서 어, 하늘에 속한 어, 지체를 가진 새 사람을 입었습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새 사람이란 어떤 사람이냐, 자기를 창조하신 분의 형상을 어, 온전히 이룰 수 있도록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어, 지식이 생기면 그분의 형상을 닮아갈 수 있다, 이런 뜻이고요. 우리에게 과거 어, 범죄했을 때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었지만 어, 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을 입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제대로 알 수 있는 지식이 다시 새롭게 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사실 첫사람 아담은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한 상태에서 오해함으로 말미암아 어, 범죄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정말 제대로 알 수 있게 되었고 또 개인적으로 친밀하게 알 수 있는 놀라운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보내주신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어, 그분을 알, 알아갈 수 있게 놀라운 새 길을 열어주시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길은 민족의 차이나 종교적 배경의 차이나 지식의 차이나 계층의 차이를 초월해서 모두에게 동일하게 열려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고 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만유의 주인이실 뿐 아니라 만유 안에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새 사람입니다. 우리 마음과 말에서 벗어버려야 될 어, 옛 사람의 모습들 벗어버리고요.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로서 하나님을 알아가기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온전히 알아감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는 어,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 사람을 입었사오니 옛사람의 모든 어, 악행이 되는 우리 마음의 죄와 말의 죄들을 다 벗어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과 말에 분함과 노여움이 없게 하여 주시고, 내 마음과 입에 타인을 해하고자 하는 마음과 또 타인에 대해서 중상모략하고 하나님을 신성모독하는 그런 악한 말이 없게 하여 주시고, 내 말에 음담패설 그리고 욕설들 그리고 거짓말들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신에 주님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어 하나님을 알 수 있게 해 주셨사오니, 하나님을 친밀하게 어, 만날 수 있게 해 주셨사오니 주님 하나님을 알아가기를 힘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통하여서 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어, 정말 하나님의 형상을 온전히 어, 이루어가는 저희들 되어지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